안녕하세요, 해피윈입니다. 초보자분들을 위한 와리 초보학개론 기억해. 자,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이 팽팽한 상황에서 잘 큰 원딜이 흔히 하는 실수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오늘의 결정적 장면. 주인공은 보이시는 루시안입니다. 자, 지금 상황을 보면 좀 양팀 돈이 별 차이가 없죠. 팽팽한 상황에, 하지만 레드팀이 이용을 먹고, 그리고 루시안이 성장이 12,000 골드, 블루팀 케이틀린은 9,700 골드 해서 루시안이 성장이 굉장히 잘 된 상황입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까요? Go go! 자, 가! <laughs> 루시안 끔살. 뒤에 팀원들 아무것도 못함. 네, 뭐 이거는 상황이 간단하죠. 이 게임 보면은 약간 계속 그 루시안이 들이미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요렇게 큰 사고를 치고 맙니다. 요 스노우볼이 굴러가지고 이제 게임이 거의 뭐 끝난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아주 짧게 원딜분들 기억해. 자, 내가 잘 컸을 때 시야가 없고 우리 팀 합류가 늦다면 앞무빙 제발 멈춰줘. 자, 자막으로 다시 한번 반복학습합시다. 네, 원딜분들 <laughs> 기억해. 내가 잘 컸을 때 시야가 없고 우리 팀 합류가 늦다면 앞무빙 제발 멈춰줘. 제발. 다시 자, 그 장면 반복 학습하겠습니다. 자, 여기거든요.
여기서 사실 리신을 받고 지금 말파가 안 보이잖아요. 네. 그래서 말파 생각을 했으면은 이거를 먹더라도 이쪽 위쪽 여기 와드가 확보돼 있는데 위쪽으로 가면서 이제 무빙을 하면서 이걸 먹던가, 아니면 지금 뒤에 우리 팀이 너무 멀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이 정도는 그냥 빼줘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여기서 루시안이 잡히면은 지금 남작이 한타를 해야 되는데 루시안 없이는 레드팀이 굉장히 힘들죠. 하지만 이거를 그냥 끝까지 그냥 미니언 먹으려다가 이 사단이 난 겁니다. 아셨죠? 원딜분들 기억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안녕.